본 방송은 광고, 후원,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짜짜로니의 로니.
근데 짜치 그 뭐야 그 짜짜라면인가 뭔가 나왔잖아요.
맛있는 짬뽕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짬뽕의 지도, 짬뽕 탐험가 씨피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전라남도 광양읍에 위치한 로니반점입니다. 짬뽕을 주문하자 중식 기본찬인 양단충과 잘 익은 깍두기와 배추김치까지 준비됩니다. 삼십 년 이상 영업하신 노포 감성이 좋아 천천히 가게 내부를 둘러봅니다. 원산지 표시판도 확인했습니다. 짬뽕 칠천 원, 주문하고 십여 분이 흐른 뒤 흰색 그릇에 단아한 옛날 짬뽕 비주얼의 짬뽕이 등장합니다. 조심스럽게 국물 한 숟가락으로 맛을 확인해봅니다. 감칠맛 좋고 적당히 간간한 옛날 스타일의 깔끔하면서도 개운한 국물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. 이번에는 짬뽕 내용물 아래 깔려있는 면을 확인해봅니다. 짬뽕이 뜨거운 온도를 잘 품고 있는 가늘고 탄탄한 면의 쫄깃쫄깃한 식감이 좋고 가늘고 탄탄한 면이 맛있는 국물을 잘 머금고 있습니다. 홍합, 소량의 오징어와 새우, 큼직하게 썰린 신선한 애호박, 당근, 대파, 양파 등으로 구성된 옛날 짬뽕. 정말 해장하기 딱 좋은 해물탕 느낌의 짬뽕 국물이 굉장히 맑은데 진한 맛도 느껴지고 풍미도 좋습니다. 돼지고기의 빈자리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도리어 돼지고기가 들어가지 않은 게 신의 한 수였을 정도였고 소량으로 들어간 오징어와 새우가 빠졌어도 될 정도로 국물의 완성도가 좋았습니다. 큼직큼직 썰린 야채들의 익힘 정도와 선도도 좋았고 탱글탱글한 깐 홍합의 신선도와 식감도 좋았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짬뽕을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만날 수 있는 것은 제 일생일대의 최고의 행운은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전남 광양에서 만난 로니반점 짬뽕, 제 점수는요?
와탕카!
참 가성비 좋은 가격에 담백하지만 깊이가 꽤나 깊은 만족도 좋은 짬뽕. 옛날 스타일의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겠습니다. 전남 광양시 광양읍 로니반점 짬뽕 이야기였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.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어깨 조심하세요.